지금부터 이제 환경 변수를 읽어오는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볼 텐데요. 환경 변수를 읽어오는 프로그램은 여기 보시면 시스템이라는 데 있다. 그래서 시스템에 해당되는 환경 변수를 읽어오시면 환경 변수 이름을 주면 환경 변수에 세팅된 값이 나온다. 예를 들어서 java_home이라고 저희가 환경 변수를 줬는데 여기 있죠. 이거 환경 변수를 줘서 이제 더블 클릭해 보시면 이게 이름이고요. 얘 이름을 주면 얘 키값입니다. 여기 값이 나온다. 이걸 이제 불러오기 위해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시스템이라는 클래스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 변수를 저희가 이제 한번 세팅을 한 다음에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챕터는 11이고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new 하겠습니다. 자바 프로젝트 쓰시고 챕터 11 쓰시고 그 이쪽에 제목은 기본 API니까 여기다가 뭐 그 basic API, API는 all 대문자니까 이렇게 쓰겠습니다. basic API라고 쓰고 됐으면 finish 누르겠습니다. Finish 누르면 여기에 이제 그 자바 시스템 라이브러리라고 해서 여기에 이제 자바 시스템에 해당되는 라이브러리가 다 들어와 있어서 자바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특별히 이제 rt.jar 파일 이 안에 이제 보시면 com.sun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원래 자바는 선사가 만들어서 com.sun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밑에 보시면 java.lang, java. 이렇게 써놓은 패키지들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자바 개발자들이 이제 보통 사용하시는 패키지고요. 그 밑에 javax도 있습니다. javax나 java. 이런 것들은 저희가 패키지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맨 처음에 나온 것은 그 얘네들 패키지로 사용하시면 컴파일하거나 이럴 때 오류가 발생이 됩니다. 오류가 발생이 돼서 이런 거 쓰지 마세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 자바가 들어와 있다. 이 정도 이제 아시면 되겠고, 그 없는 것을 갖다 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러리로 등록이 돼 있어야 사용할 수 있다. 저희는 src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new 하겠습니다. New 하시고 클래스 만듭니다. 클래스. 그 환경 변수에 대한 클래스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그 환경 변수에 해당되는 뭐 env라고 되어 있는데 env가 무슨 약자일까요? Environment value 이렇게 되어 있네요. Environment value라고 되어 있는데 env라고 저도 쓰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스템 뭐 System env System env environment example, 그래서 example 예제입니다. 이렇게 쓰도록 하시고요. 그 메인 체크에서 메인 소스는 얼마 안 되니까 간단하게 testing해서 finish 눌러보겠습니다. Tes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환경 변수 중에서 자바를 저희가 자바를 배우시기 때문에 자바나 아니면 path 이런 거 이제 환경 변수로 좀 받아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 string을 한번 string 쓰시고요. 환경 변수는 자바 변수니까 java_home이니까 java_home이라고 쓰셔도 되고 java_home이라고 그냥 변수로 java_home 이렇게 직접 써도 되죠. 단어가 바뀌면 대문자로 쓴다. 낙타 표기법. 그 System 안에 보시면 System 점 이렇게 써서 해보시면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get property도 있고 clean property도 있고 get env environment라는 이렇게 여기 보시면 get the value of the specified 뭐 environment value. 그래서 환경 변수에 해당되는 특별한 변수들을 받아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get env 더블 클릭해서 쓰시고요. 여기다 그 name으로 string, 여기 타입이 string으로 되어 있죠. 위에 string, 예, string으로 되어 있으니까 쌍따옴표 치시고요. java_home을 이렇게 java_home 대소문자, 일단은 자바는 대소문자 구별하는데 값들에 해당되는 것도 대소문자 구별을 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일단 대소문자 구별을 하세요. 윈도우즈는 대소문자 구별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얘가 그 리눅스 체제 같으면 대소문자 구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대문자로 저희가 등록을 해줬기 때문에 대문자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를 가져왔으면 syso를 이용해서 한번 찍으시면 되죠. 저희가 가져온 환경 변수는 java_home이라는 환경 변수를 받아왔습니다. 땡땡 쓰시고 플러스 java home 이렇게 해서 찍어보시면 되죠. 프로그램 되게 간단하죠. 네. 실행해 보시면 지금 이제 java_home이 C 드라이브 밑에 Program Files 밑에 자바 밑에 JDK 뭐 1.8.0.0 underbar 뭐 271 이런 데 들어가 있다. 이런 걸 볼 수가 있으시고요. 그 저희가 path 같은 거 그 환경 변수 중에서 path도 지금 복사 붙여넣기, 그 변수는 두 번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재사용 하시면 되겠고 저희가 환경 변수 중에서는 path라는 놈도 있죠. 그래서 저희가 path를 한번 찍어보면 그 찍히시나 보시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java_home이라고 썼는데 string path라고 쓰겠습니다. Path니까 string 소문자로 쓰겠습니다. Path 변수. 그 실행해 보시면 이 path가 지금 세팅되어 있는 거 보이죠? C 드라이브 밑에 이렇게 쭉쭉 돼 있으시고요. 그 여러분들이 JDK bin 밑에 JRE bin 서버 이게 예.
예, 이상한 게 많이 들어갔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 path나 뭐 java_home 뭐 이런 환경 변수를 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바 프로그램에서 이런 그 저희가 SQL Developer 같은 거를 그 with java가 없는 그냥 SQL Developer를 하시면 자바 폴더가 어디 있지 이런 걸 물어보는데, 그렇지 않으면 얘가 java_home 환경 세팅을 한 것을 받아서 그걸 받은 걸 가지고 이제 그 여기 java_home 같은 걸 받아가지고 이 받은 것에서 자바가 어디 있다라는 것을 내가 직접 세팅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짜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볼 수가 있으십니다. 뭐 간단한데 뭐 환경 변수를 받아내는 이런 프로그램 정도 한 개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저희가 이제 그 클래스 같은 경우에 그 클래스를 가지고 이제 그 이 클래스가 있는데 그 클래스의 클래스 중에서 우리가 여기에 이 객체가 있는데 걔를 클래스로 받아내서 뭔가를 처리하고 싶을 때 이제 get class라는 거 쓰게 되는데요. 거기에도 이제 get simple name 뭐 이런 것도 있으시고 get name도 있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말고 이제 밖에 클래스, 하드디스크에 클래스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클래스가 있는지 없는지 알아내기 위해서 사용되는 method가 class.forName이라는 게 있어요. 그 이름을 위해서 클래스가 존재하는데요. 얘네들은 이제 클래스라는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클래스 그 string으로 클래스 이름을 주면 그 클래스 이름을 이제 이렇게 변경을 해서 그 클래스가 정말 정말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 이런 걸 알아내주는 이런 이제 그 프로그램을 우리 짤 수 있어요. 짤 수 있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게 클래스가 존재 밖에 있는 하드디스크에 있는 거다 보니까 얘를 이제 예외 처리를 반드시 해줘야 되고요. 그렇게 하면 뭐가 되냐면 그 string을 가지고 클래스로 한번 변환해 줘 봐요. 그런데 그 찾아가지고 걔를 이제 클래스인지 아닌지 확인해 주는데 그렇게 할 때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 걔가 갖고 클래스가 갖고 있는 static이라고 하는 멤버에 해당되는 것을 메인 메모리에 다 올려줘요. 그래서 static으로 메인 메모리에 올리는 작업을 할 때 저희가 보통의 경우는 이런 클래스라는 클래스 중에서 class.forName이라는 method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연동할 때 그 데이터베이스에 해당되는 프로그램들이 미리 메인 메모리에 올라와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저희가 new하거나 그렇게 쓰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new하거나 이렇게 그 non-static인 걸 다 불러오지는 않기 때문에 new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그 static으로 선언한 것을 메인 메모리에 올리고 싶다 이럴 때 이제 사용하시는 게 class for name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작성하시는 것 중에서 그 클래스 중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것 중에서는 이제 get 뭐 클래스에서 여기 있는 것 중에서 그냥 클래스 안에서 그냥 get class 뭐 클래스를 받아보자, 뭐 get name 클래스 중에서 이런 것들을 받아오면 클래스 중에서 뭐 get name 이름을 좀 이렇게 불러오자, 이런 method들을 많이 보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데이터베이스 연동해서 쓰시게 되면, 연동해서 사용하실 때는 이제 for name이라는 클래스라는 것 중에서 저희가 뭐 get class 클래스를 뭐 받아와 가지고 와서 class for name 그냥 클래스 안에 내 자체도 클래스에 해당되는 거니까 뭐 for name 뭐 이런 거를 이용해서 for name 이용해서 이제 클래스 이름을 여기다 쓰는 거예요. 클래스 이름을 쓰는데 문자열로 씁니다. 문자열. 문자열 쌍따옴표 붙여서 쓰는다 이거죠. 쌍따옴표 붙여서 이렇게 작성을 해주면 이제 클래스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clears throat> 그 클래스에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얘는 이제 그 클래스 안에 있으니까 뭐 클래스 점 이렇게 씁니다. 클래스 점 forName 써가지고 그 클래스가 밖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주는데, 이때 클래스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만 할 뿐 아니라 클래스, 클래스가 아니라 클래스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뿐만 아니라 클래스의 존재 여부 확인을 하려고 그러면 얘가 클래스인지 아닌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클래스로 바꿔주면 뭐가 발생이 되냐면 그 static으로 선언한 거, static으로 선언한 내용이 메인 메모리에 올라갑니다. 메인 메모리로 올라간다. 로드할 때 이런 static으로 선언한 것을 로딩할 때 class for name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DB에서 저희가 이제 DB에서 이런 것들을 쓸 때에 이런 거 static으로 해당되는 것은 그냥 그 뭐 선언만 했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니까 class for name을 이용해서 한번 써보시면 얘네들이 static으로 된 게 올라가서 다음에 이제 그 클래스 static으로 되는 것을 클래스 변수, 뭐 클래스 method 이런 걸 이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